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이준석이 인종차별 이제 이슈가 있었고, 뭐 인요한 위원장한테 어쨌든 귀화한 한국인한테 저렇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막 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정신과 의사가 이준석이 한 짓은 인종차별이다라는 말을 이제 할 정도로 예의가 없는 짓을 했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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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얘 최대 업적은 하버드를 나온 것이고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평생 우려먹고 사는 거라고 봅니다.
이준석 직업이 하버드 나온 백수잖아요.
이준석의 그 신당 지지 17%는요, 이준석이 제발 나가줬으면 하는 그런 사람들의 바람이 담긴 것인데, 이거를 마치 자기 지지율로 생각하고 자만하는 게 바로 이준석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이걸 모를까?
나도 만약에 물어보잖아. 신당 찬성한다 그랬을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언주, 이준석 같은 애들이 서로 모여 다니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따로 있어도 욕 먹는데 같이 있으면 <laughs> 10배로 욕 먹어요, 이거는. 둘 다 전혀 도움 안 되는 애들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은요, 내가 이준석이라면 그냥 죽었다 깨나도 그냥 뭐 장예찬 같은 애한테 붙어가지고 그냥 예찬아 나 좀 도와줘, 나 네 형이잖아 라고, 이게 정상인데 어울리는 애가 유승민, 뭐 이런 이언주, 천하람 이런 애들이야.
<laughs> 그래. 그러니까.
그리고 난 이준석이 웃긴 게 뭐냐면 자기 계파를 만들잖아. 그러니까 뭐 천직 그런 거 같은 거, 허은아도 그렇고, 물론 이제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계파 애들이 물론 이제 의리상 그냥 이준석 옆에 붙어 있다고 해도 도움이 안 될 거 아니야.
허감보땡이었어요. 미친년이야, 걔도.
다 같으면 야 니네 갈 길을 가라, 내 밑에 있으면 도움이 안 된다고 하고 떠나 보낼 텐데 전당대회 내내 붙어 있잖아. 솔직히 허은아 같은 경우는요, 이준석이랑 같이 안 있었으면 어쩌면 될 수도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최고위원. 근데 안 됐잖아. 저 누구야? 이준석이구나.
아니, 그리고 대한민국에 너무 많은 청년이 있어.
네.
근데 우리가 청년들에게 어떤 배려를 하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되게 비극이야, 역사상. 역사상 청년이 사회적 약자가 됐던 적은 없어. 인류 역사상.
맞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야. 왜 그런 줄 알아?
네.
386들이 너무 지랄을 하고 그냥 패권을 안 놓으려고 하니까 니네가 약자로 밀려난 거야.
네.
그래, 그런데 지금 현실에 대해서 청년을 대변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다. 오케이, 이해해. 그런데 너한테 기회를 줬잖아. 대한민국 어떤 청년도 갖지 못한 그 기회를 너는 가졌잖아. 근데 네가 그 기간 동안 청년을 얼마나 대변하고 청년의 마을을 어루만지고 청년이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를 네가 보여줬냐고. 대한민국 어떤 청년도 못 가는 걸 그 기회를 너는 가졌잖아. 근데 네가 못했어. 그러면 아, 내가 청년으로서 이러이러한 점이 부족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라든지, 제가 너무나 부족하니까 다른 청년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든지, 너 그런 말 한마디라도 있었냐고.
안 줘, 임마, 넌.
아무도 못 가는 기회를 너한테만 줬는데 너 어떻게 했어?
없었지?
그걸로 분땅 제치고 청년망신 다시 끼고 나서 아유, 떨어지고 쫓겨나고 나니까 이러면서 대한민국 청년은 바보예요 이러고 다닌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뭐 창피한 줄을 몰라 얘가.
자기한테 찾아온 청년 정치라는 그런 대표성을 이준석은 다 흙탕물로 다 이제 빠뜨려 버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 때문에 청년 정치에 대해서 회의감을 갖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
근데 네가 정말 청년을 대변하고 싶고 청년 정치에 관심 있으면 여기서 무릎을 꿇고 석고대죄하면서 청년들에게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십시오라고 했어야지.
교수님, 민주당 이상민이 이준석을 만났다는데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데
이상민 지역구가 어딘지 아십니까?
이상민 지역구가
노원?
대전 유성을.
아, 그렇구나.
그 만날 만도 하지.
그러네.
그건 조사 차원에서 만날 만도 해.
유성호텔에서 만났어야 되는데. 에이. 그러니까. 아니, 이준석이 나 비명계도 만나서 뭘 하겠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쟤는 뭐냐면 국민의당 혁신위원장은 못 만나지만 민주당 비명계는 만날 수 있다는 거야. 이 아이의 포지션이 어디 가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지. 그리고 난 제일 웃겨. 보수의 절멸을 막기 위해서 자기가 새로운 보수를 위해서 한대. 근데 비명계는 왜 만나?
비명계가 보수입니까? 비명계라도.
박용진이랑 삼성 해체법 논의하려고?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는 애야, 쟤.
그러니까 엠팍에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에 대해서 이게 이 사람이 이준석을 처리하는 거 보고 뭐라 그랬냐면 애들이 고메탈을 쓴 능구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걔네들이 볼 때도 너무 잘하고 있는 거지, 지금.
그쵸, 너무 잘하고 있고요. 정치에서 제일 경계해야 될 게 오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 세력도 자만하고 이러면은 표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냥 낮은 자세로 해야 되는 게 이제 정치고, 요새 윤 대통령도 이제 뭐 얼마 전에 뭐 많이 국민이 무조건 옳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준석은 여전히 그 꼿꼿함을 굽히지 않고 있고 나는 항상 옳다 이런 자세.
네.
이런 사람은요, 그냥 정치인이 아니라도 그냥 일반인 친구로도 만나도 좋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제 아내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그리고 <laughs>
항상 옳아. 이준석도 진짜 문제가 있는 게, 이준석이 처음에 징계 1년 받았, 1년인가 받았을까? 6개월 받았나? 뭐 1년 받았나? 1년인가 6개월이건 간에 보통 사람은 말이죠. 그렇게 징계를 받으면 그냥 그동안에 뭐라도 해서 좀 하려고 뭔가 자격증이라도 따서 최소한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자격증.
최소한 스쿠터라도 타든지, 뭔가 근데 그 1년을 얘는 1년을 뭐 어떻게 보냈냐면 그냥 징징징 나는 씨요 나는 존나 잘났는데 나는 억울하게 팽나고 저 새끼 나쁜 새끼 이 짓을 1년 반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 대형 면허 자격증이라도 땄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아까운 시간, 그 1년 1년 소중한 나이라 아까운 시간인데 그동안 뭐 했냐고. 왜 대중에게 다가설란 노력 아무것도 안, 청소 용역을.
아니, 진짜 억울하면은 나는 내가 성상납을 받지 않았다는 증거라도 찾아왔겠어.
그렇지. 근데 그건 못 찾아. 왜냐면 받았거든. 성상납 받았거든. 근데 어떻게 찾아 그거를. 그러니까 성상납을 받았으면 그냥 그거는 그거대로 사죄하고 뭔가 자기 개발 같은 거를 해야 되는데 여전히 얘는 지금도 자기 경력 쓸 때 이럴 거야. 하버드 나왔다는 게 여전히 맨 첫머리에 들어설 거고 그 다음에 없어.
그렇지, 그렇지.
당대표 한 거 하다 쫓겨난 거 이게 다야.
맞아.
이걸로 언제까지 살 거냐고. 차라리 조민을 찾아가.
<laughs> 제가 대졸자 중에 나이 먹어서 인생 망친 사람들의 유형이 어떤 유형인 줄 아세요?
위조라도 해, 이 새끼야.
대부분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그렇게 50살 넘고 막 60살이 되면 인생을 조져.
맞아요. 나는 연락 잘났는데 왜 세상에 날 알아주지 않아?
그렇지. 뭔가 서울대 나온 거 하나를 갖고 평생 30년을 우려먹으면서 노력하지를 않아.
그럼.
뭔가 이렇게 자기가 해갖고 근데 공부는 잘했지만 사회성이 좀 떨어지나 이렇게 해갖고 좀 직장에서 잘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그 다음을 위해서 뭔가 자격증을 따고 연습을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내가 서울대 나왔는데 세상이 나를 몰라준다고 세상 한탄만 하다가 나이 먹으면 이제 진짜 50살, 60살 되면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사회적 잉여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네가 지금 딱 그 길로 가고 있어.
그렇지. 그리고 하버드대가 옛날 80년대에 하버드 대학 나왔다고, 아, MIT 나왔다고 뭐 이렇게 국회의원 나온 사람도 있긴 해요.
응.
이태섭이라고. 근데 그 사람 말고 이제 지금 정도 되면은 우리가 이제 해외 유학도 되게 많이 가서 하버드가 이렇게 대단한 게 아니라고 옛날처럼 하버드?
그렇지. 맞아, 맞아.
세상에 하버드? 이따위로 안 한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너도 적당히 좀 해. 하버드 말고, 그러니까 하버드라는 경력 말고 네가 내세울 수 있는 다른 뭔가 능력을 내세우라고.
응, 응, 응,
그런 게 없잖아 너는.
응, 응, 응,
그 말싸가지 없이 하는 걸 하버드에서 배우진 않았을 텐데 왜 너는 그러냔 말이야.
응, 응, 응. 맞아. 응,
그리고 나는 정말 이준석이 쓰레기인 게 뭐냐면 보통은 나이 30쯤 되면은 이 여자를 사귀어서 이렇게 뭔가 관계를 맺으려 그러지 너처럼 이렇게 상납받으려고 안 그래.
응. 맞아, 맞아. 그래.
더구나 그 박근혜 대통령한테 픽업돼가지고 뭔가 한 자리 하려니까 그럴 때 사람은 자기 그릇이 크게 나타나.
응, 응.
그럴 때 더 겸손하고 자기한테 접근하는 그런 세력하고 좀 결연한 이런 게 필요한데 이 새끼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상납하니까 넙죽 받아먹는 새끼.
그러니까.
난 네가 5초 이상 못 버텼다 생각해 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도!
나는 얼굴 보면 알아 새끼야. 나는 네가
5초 이상 뭘 버텨. 5초 전부터 기대했지. 가슴이 두근거렸을걸?
뭘 지금 나랑 우리가 개념이 틀린 거 다른 거 같은데?
아, 그래?
나는 5초라고 봅니다. 5초.
네. 아, 무슨 말인지 알았다.
5초 새끼야. 5초쯤 되는 애들은 어떠냐면은 자주 해야 돼.
응. <laughs> 교수님, 지금 말씀 선 넘어가신다.
뭐야 근데?
진정하랍니다.
아니, 준석아 네 얘기가 아니야. 내 얘기야. 미안해.
<laughs> 구글도 우리를 이해해 줘야 되는 게 얘가 지은 죄가 무슨 대장동 땅 투기 사건이거나 무슨 위증교사 사건이 아니고 성상납 사건이다 보니.
뭘 하겠냐? 그렇지. 아니 근데 다 해결할 수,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수위가.
그렇죠.
근데 우리가 위증교사 사건을 얘기하면서 5초 이런 얘기를 할 일은 없잖아.
그럼.
이거는 이준석 잘못이라는 거지.
네. 저는 정말 그래요. 처음에 만약에 말이죠. 그러니까 이준석 처음 징계 내렸을 때 이준석이 진짜 그 징계를 달게 받고 그리고 이제 반성하는 삶을 살면서 이렇게 용산을 향해서 맨날 경계하고 이러라는 게 아니라 자기 그냥 개발하고 정말
응. 그래. <laughs> 소복을 입고 거적대기를 깎고 용산을 향해서 매일 절을 해. <laughs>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뭐라 하겠니?
어. 응.
징계가 끝나기 전에 야 이준석이 좀 풀어줘라 이제 라고 먼저 얘기하겠지.
<laughs>
근데 그동안 이준석이 한 짓을 보면 계속 국힘 욕하고 별짓 다 했잖아. 그래서 양두구육 이딴 말 해가지고 결국 징계를 더 받았잖아요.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사람은 모든 거에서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징계라는 것도 자기 자신을 이제 뭐 깨우치고 뭐 드러내는 그런 장일 수 있는데 이준석은 그 수많은 기회, 진짜 5만 7천 번의 기회를 모두 날리고 지금 정치 낭인으로 남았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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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결국 당에서 쫓겨날 위기가 됐단 말이죠.
응.
자, 이런 인간의 미래가 있을까요? 누가 사실 그 심지어 20, 30대 이준석을 지지하는 청년들도 지금 다 돌아섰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준석은 지금 이제 딱 생각해야 돼요. 자기 옆에 남은 놈은 사실 없다고 봐. 그러니까 천하람이 지금 따라다니는 척을 하지만 사실 천하람도 이제 이준석이 부담스러워.
뭘, 그렇지.
왜냐하면 같이 있으면 너무 자기도 피해가 크거든.
그렇지, 그렇지.
걔는 어쨌든 난 천하람은 이준석보다 훨씬 나은 게 최소한 순천에서 그 사람은 그래도 변호사 자격증 땄고 그리고 순천에서 뭔가 이렇게 자기 길을 열라고 하잖아.
음.
그 어려운 지역에서 나는 그래서 천하람이 뭐 이준석 똘만이긴 하지만 그래도 난 평가한다. 나 천하람.
그래?
평가 안 해, 사실은. 평가 안 해. 왜냐하면 갑자기 안 하게 됐어. 평가.
나는 걔가 이번에 혁신위 제언한 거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깐 것과 관련해서 이 새끼 똑같은 새끼라고 생각했어.
아니, 그러니까 그 깔 때 좀 이렇게 말하면 좋겠지. 나는 지금 저 험난한 지역에서 지금 뭐 하기 때문에 수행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러면 이제 다 이해가 될 텐데 그 새끼는 이준석한테 배운 그 말버릇 때문에 역시 손해를 많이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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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아니 그리고 혁신위 전화가 왔다? 그러면은 정말 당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걸 안 받았다고 쳐봐. 내가 생각하는 당을 개혁하는 방향은 저한테 제안하시기 전에 혁신의 자세를 갖춘 거면 생각할 수 있지. 근데 그것도 당에 대한 애정을 발로한 거라면 그거 까지 않아.
그렇지. 그럼.
끝나고 나서 사실 내가 제안받았을 때 그때 이랬습니다. 지금쯤까지 되지. 이준석 이지랄 할 때 사실 나도 혁신위원장 제안 받았는데 당의 마음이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해 할 수 있는데 걔는 받자마자 그냥 딱 전화 끊자마자 나 있잖아 제안 받았는데 이게 뭐냐고 이 새끼도 5초야.
야, 어쩌. <laughs> 그러니까 덩치가 크다고 더 긴 건 또 아니란 말이야, 내 말은. 어쨌든 그런데 우리 저기 내가 좋아하는 우리 김경율 형님 봐봐.
응.
사실 그 형님 내가 이거 처음 까는 건데 우리 형님은 전화 받았어.
진짜?
당연히. 근데 형님은 그거를 얘기 안 해. 그리고 너 혹시 전화 받지 않았냐라고 했을 때 안 받았다고 해.
응.
나는 이런 사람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 봐요.
아, 그럼요. 그럼 내가 혁신위원회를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새롭게 출발하려고 하는 거기다가 그렇게 시작하기 전에 초를 꼈고 막 그냥 먹칠을 하는 거는 진짜 저는 진짜 그건 민주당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예. 그러니까 당의 어쨌든 혁신위원회에 대한 존중도 없을 뿐더러 자기 몸값만 올리려는 거야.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음,
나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혁신위원회 나한테 전화 안 한 이유가 나는 깔놈이거든.
음.
누가 봐도 이놈은 깔놈이야. 딱 눈빛 봐봐. 욕망으로 번들거리잖아. 근데 우리 경률이 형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난 그래서 늘 얘기해.
그러네.
우리 경률이 형님은 앞으로 큰일 할 분이고 나는 국힘에서 뭐 꼭 국회의원 총선은 아니더라도 이분한테 많은 역할을 줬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바로 이런 진주감이 있기 때문이고 어쨌든 정도가 뭔지 알잖아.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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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보기 이준석 있잖아.
그러니까.
혁신위원회 제안 받잖아. 그럼 아마 전화 오기도 전에 이미 까 이 나쁜 새끼.
까, 까! 아유. 아, 이준석은 카메라 준비하고 있다가 전화가 올 때부터 생중계해.
응?
<laughs> 보십시오.
아이 나쁜 새끼.
전화가 왔습니다. 막 이러면서.
야야야 이 새끼 진짜. 그러니까 네 이름 똑같이 다 애들이 재수가 없는 거야 임마.
맞아!
어? 친구의 이준석이 임마 칼 맞아 죽었고 자식아. 어? 세월호 선장 이준석이다 자식아 임마. 어?
<laughs> 정주현 씨가 남편 이름이 이준석이래.
<laughs> 죄송합니다.
병정 죄송합니다. 하여튼 난 진짜 너 때문에 하버드는 사실 소송해야 돼.
맞아.
하버드가 대체 뭘 가르쳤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맞아.
나온
아니야. 제 이번에 영어 쓰는 거 보니까 하버드는 가르쳤는데 얘가 못 알아들었어.
아, 새끼 진짜.